어제 2021년 들어 가장 많은 양의 비트코인이 거래소 밖으로 인출됐습니다. 거래소의 비트코인 물량이 감소하면 그만큼 장기적으로 가격에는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국내 거래소도 상황은 마찬가지입니다. 8% 수준의 김치 프리미엄을 고려했을 때 오히려 해외 거래소에 비해 거래소 내 비트코인 물량이 훨씬 더 큰 폭으로 감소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펌핑을 주도하던 고래들이 대거 유출되면서 끝을 모르던 김치코인들의 상승 랠리도 현재 소강 상태로 접어든 상태이며 현금 관망하는 투자자들이 늘어나면서 시장이 활기를 잃었습니다. 김치코인에 투자해서 100%, 200%, 아니 그 이상 수익을 보신 분들은 이제 20에서 30% 정도의 수익률로는 만족을 못하실 겁니다. 하지만 지금 상황에서 앞으로 어떤 코인에 투자해야 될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현재 저평가된 코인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투자 대상을 국내에서 해외로 확장해서 보신다면 아직까지 매수할 만한 코인들은 찾을 수 있습니다. 크립토파이 VIP방에서 3월 15일 추천드린 MBS입니다. 3월 26일 목표가 달성해서 23.6% 수익 마감했습니다. 코인 투자가 어려워서 고민이시라면 영상 하단의 카톡 링크를 통해 크립토파이의 도움을 받아보세요. 이상 짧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